드라마 보면은 주인공이 막 멋진 카페에서 술 마시는 장면 나오잖아요. 그런 거 보면은 저도 마셔보고 싶기도 하고 어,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.
담배는 엄청나게 나쁘다고 심지어 무섭게 광고하는데 술 광고는 막 좋아서 환호성 지르는 걸 보면 너무 비교돼요.
여보, 어, 이거 냉장고에서 소주 한 병 갖다 줘.
아예 술을 먹으면서 토크쇼 하는 방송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. 우리 신랑은 그걸 보면서 또 술을 마시고요. 티비 때문에 괜히 안 먹어도 되는 술까지 먹게 되는 것 같다니까요.
술을 권하고 술에 대해 비교적 관대한 우리 문화. 드라마 한 편을 보면 술 마시는 장면이 한 번 이상 보입니다. 예능 프로그램도 술 마시는 장면은 늘고만 있습니다. 티비 속 음주 장면에 노출될수록 사람들은 더 자주, 더 많이 술을 소비하게 됩니다. 자칫 무분별하게 보여지는 음주 장면. 이젠 변화가 필요합니다. 모두의 관심과 노력이 있다면 불필요한 음주 장면을 줄일 수 있고 잘못된 음주 폐해도 줄일 수 있습니다. 대한민국 음주 폐해를 줄이는 시작. 절주 문화 확산을 위한 미디어 음주 장면 가이드라인이 힘을 보태겠습니다. 알코올, 멈추면 시작됩니다.